자꾸 이제 차이 나는 것만 여기다 띄우다 보니까 저도 양심은 있는지 <laughs> 죄송해가지고 네, 세무 2급 올릴 테니까 보세요라고 했지만 양심이 좀 찔려요. <laughs> 자, 보시죠. 자, 여기 자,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시험에 어떻게 출제하냐면 우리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가 불공 입력하는 거예요. 불공. 불공 입력하는 건데 이게 메뉴가 총 4개예요. 4개. 여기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요거 시험에 더럽게 많이 내고요. 그 다음에 공통매입세액의 정산은 세무 2급하고 똑같아요. 얘도 잘 내고 납부 환급세액 재계산도 잘 내요. 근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세무 2급은 메뉴를 줘요, 안 줘? 메뉴. 어느 메뉴 입력할지 세무 2급은. 세무 2급은 줘요. 세무 2급은 새싹은 아니지만 약간 회계 1급이 새싹이죠. 부가가치세 새싹. 회계 1급 때 처음 배우시니까. 그리고 이제 세무 2급이면 새싹에서 약간 자란 어린, 약간 어린 새싹? 했죠. 세무 1급이면 넌 어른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어른이니까 안 주겠다, 메뉴를. 그냥 해. 어떻게 해서 시험에 어떻게 출제하냐 보세요. 어떻게 출제하냐면 세무 2급이면 납부 환급세액 재계산하세요. 재계산 탭에 넣으세요. 공통매입세액 정산에 입력하세요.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세무 1급은 어디다고 내냐면 막 줘요. 자료를 주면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에 반영하세요. 이렇게 출제해요. 그 말은 뭐예요? 너희들이 알아서 해당 메뉴에 집어넣어. 나 모른다. 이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내요. 그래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라고 여러 이 네 개 중에 어디에 넣으실지를 판단할 줄 아셔야 돼요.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어떨 때 입력하는지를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되겠죠. 알죠? 네. 자, 그랬을 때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자, 들어보실게요. 자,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하면 어디에 들어갈까요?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하면 어디에 들어가냐면 신고서에 들어가요. 신고서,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예. 그리고 우리 부가가치세 부속서류 있죠. 여러분 뭐 수출실적 명세서 뭐 그런 거 배우셨잖아요. 그 부가가치세 부속서류도 신고서 제출할 때 같이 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결론은 뭐냐면 거꾸로예요. 거꾸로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들어가야지만 매입 매출 전표 입력과 부가가치세 부속서류에 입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안 들어가면 그건 일반 전표에 가야 되는 거예요. 또는 안 넣거나 부속서류에는. 그렇죠? 왜냐 우리가 그 세무 1급 문제 1번 유형이 전표 입력이잖아요. 그 일반 전표 입력인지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인지 안 주죠? 그럼 안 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러분 딱 이거 이건 신고서에 들어갈 놈인데? 라고 하면 매입 매출 전표 가는 거예요. 근데 딱 읽어보니까 얘는 신고서 아닌데? 하면 일반 전표 입력하시는 거예요. 또는 이제 부속서류에 우리 이제 부가가치세 실기로는 부속서류 낸단 말이에요. 그럼 부속서류도 마찬가지로 신고서에 안 들어가는 놈이면 부속서류 입력하시면 안 돼요. 이게 포인트, 이게 포인트. 그럼 들어보실게요. 아니면 질문. 세무 2급 지식 활용. 질문 좀. 여러분들 우리가 부가가치세 신고서 있잖아요. 신고서에 매입세액 불공제 있죠. 매입세액 불공제는 세금계산서 받은 거 넣어요, 안 넣어요? 불공에다가. 우리 세금계산서를 받았는데 매입세 공제가 안 된대요. 그거 신고서에 넣어요, 안 넣어요? 잊어버리셨나 본데? 자, 이 화면 보시면 중요해, 많이 중요해서 그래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세요. 많이 중요해요. 여기 자, 두 개 비교해보세요. 두 개 비교. 요 제가 파란색으로 친 거가 세금계산서 수취분이라고 돼 있죠. 그리고 빨간색으로 돼 있는 게 그 밖에 공제매입세액이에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이 신고서에선 우리 부가가치세에선 가장 중요한 증빙이 뭐예요? 세금계산서죠. 세금계산서가 아니다라는 표현이 매입 쪽은 그 밖에, 그 밖에. 그렇죠? 그러면 세금계산서가 아닌 건 공제되는 것만 집어넣어요. 이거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만 거꾸로 얘기하면 세금계산서 아닌 건 불공제 안 넣습니다. 신고서에. 그럼 신고서에 안 넣는다라는 건 부속서류에도 안 들어가고 일반 전표 입력에 넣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만약에 시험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시험에. 내가 예를 들어가 접대 목적으로 신용카드로 결제했다 이렇게 하는 부가가치세 포함해서 신용카드로 결제했다라고 하면 우리가 신용카드는 세금 계산서 아니죠. 네, 방금은 접대 목적이니까 공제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여기 못 넣잖아요. 못 넣으니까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는 게 아니라 일반 전표 넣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리고 신고서에도 안 들어가는 거고. 역으로 추정하세요. 신고서에 안 들어가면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도 못 넣는 거예요. 부속서류에도 안 들어가는 거고. 되세요?
세무 1급이 좀 이따가 문제 보시면 진짜 더럽게 내요. 막 현금 영수증이랑 다 줘요, 막 전부 다. 자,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 초록색 박스요. 초록색 박스는 세금 계산서죠. 여기 세금 계산서 공제분이라고 돼 있어. 세금 계산서 수취분이라고 돼 있어요. 수취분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세금 계산서는 공제 불공제 되든 다 상관없이 수취하면 넣으란 얘기예요. 그렇죠? 즉 세금 계산서는 불공제든 공제든 다 여기다 넣어요. 되세요? 그 말은 세금 계산서 받은 불공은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도 들어가고 서류에 들어가는 거예요. 거꾸로 가면. 이 생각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반드시. 여러분들은 진짜 혼란스럽게 출제를 해요. 세법이 많이. 나중에 소득세는 그나마 괜찮은데 외우면 되니까 부가가치세는 이게 좀 너무 어려워요. 부가세는 이해를 좀 하셔야 돼, 여러분들이. 알죠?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자, 여기에요, 여기. 여기. 보세요. 지금 우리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 부가가치세 부속서류죠. 그럼 부가가치세 부속서의 불공이잖아요, 불공. 그럼 불공은 아까 세금계산서 인 걸 넣는데요, 아닌 걸 넣는데요? 인 것만 넣어요, 인 것만. 즉, 핵심이 뭐냐면 여기에요. 세금계산서 받은 부분만 기재할 것. 요게 포인트예요. 아까 세금계산서 아닌 건 신고서 안 들어간다면서요, 여러분들. 불공이면. 그 말은 서류도 못, 부속서류도 못 들어가고 매입 매출 전표도 입력도 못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지금 부속서류. 계세요? 그래서 중요한 건 세금계산서가 아닌 건 입력하시면 안 돼요. 여기들은 전부 다예요, 전부 다. 진짜, 진짜 주의. 자, 근데 이제 어떨 때 쓰는지 보세요. 일단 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있죠. 얘는 외우시는 거예요. 이거 또 지워도 되죠, 여러분들? 좀. 네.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이라는 서식은 언제 작성하냐면 전액 불공제되는 세금계산서 받을 때 입력을 하는 거예요. 전액 불공제요. 전액, 일부 말고. 전액 불공제가 되는 세금계산서 받았을 때 입력하는 거예요. 여기는 암기 꼭 해주셔야 돼.
그럼 여러분들 595페이지에 1번 있죠? 1번. 595페이지에 1번 그 맨 아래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보이세요? 아, 매입세액 보이세요? 거기에다가 회차 좀 적어줘. 회차. 회차 좀 적어주세요. 거기다가요. 자, 86회 2-1. 그 다음에 88회 2-1. 자, 그 다음에 93회 2-1. 그 다음에 97회 2-1. 그 다음에 101회 2-1. 그 다음에 104회 2-2. 네, 끝이에요. 되게 많죠? 자, 다시 86회 2-1, 88회 2-1, 93회 2-1, 97회 2-1, 101회 2-1, 104회 2-2. 이것도 우리 기출문제 교재 거의 대부분 있어요. 86회 빼고. 자, 그럼 입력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보실게요. 쉬워요, 이건. 일단 입력하는 건 쉽죠. 근데 중요한 건 불공제만 넣는 거예요, 얘는. 불공제 서식이 매입세 공제되는 건 넣으면 안 돼요, 여기다가. 됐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 왜 여기 없냐? 여기에는 그 세금 계산서 받은 매수 넣으시면 돼요. 여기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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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렇죠? 요 라인에 맞춰가지고. 됐죠? 그리고 공급가액 우리 부가가치세 제외된 거잖아요. 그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그 교재에 있는 문제 풀죠? 597페이지로 가시고 597페이지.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한 문제 맡겨볼게요. 자, 교재 597페이지고요. 자, 회사는 2003번 낙동 갑니다. 낙동. 회사는 2003번 낙동으로 갈게요. 이거 안 넣어놨나?
안 넣어놨네. 자, 읽어보죠, 그냥 여러분들. 네. 자, 읽어볼게요. 597페이지. 자, 거기 두 번째 줄부터. 자, 다음 자료는 제1기 예정신고 기간이니까 1월부터 3월이 되겠고요. 자, 예정신고 기간의 거래 내용이다. 자, 아래의 거래 내역을 보고 주식회사 낙동의 공제 1기 예정신고 기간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작성하시죠. 이렇게 네요. 그럼 여러분들이 판단하셔가지고 요게 어느 메뉴 입력할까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돼요. 네. 자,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 1번부터 보죠. 일단 첫 번째 줄 보죠. 짝대기. 자, 모든 거래는 세금계산서 수치, 밑줄. 모든 거래는 세금계산서 수취거래. 일단 여기 들어와야 돼요. 이 불공은 세금계산서 안 받은 거면 입력을 못합니다. 서류에다가, 부속서류에다가요. 주의하시고. 자, 계속 보죠. 자, 수취거래로서 부가가치세 별도의 금액이랍니다. 자, 1번 볼게요. 자, 보니까, 자, 서울전자의 휴대폰을 10대, 단가는 한 대당이죠? 한 대당 40만원 구입하여 전량 거래처에 무상 제공했다. 그럼 이거는 전액불공제죠, 여러분. 전액불공제. 맞죠? 어떤 목적으로? 이거 접대 목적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접대 목적의 전액불공제니까 여기로 가야 돼요. 자, 일단 우리가 들어갈 메뉴는 여기 부속명세서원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이쪽입니다. 그렇죠? 이쪽이고. 자, 날짜는 1월부터 3월이죠. 하시고, 그럼 우리가 지금 자료 1번을 읽어봤지만 이건 전액불공제되는 세금계산서인 거잖아요. 그럼 여기에 여러분들 전액 불공제되는 세금계산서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여기다 입력하시는 겁니다. 전액불공제 세금계산서요. 알죠? 그럼 우리가 1번부터 8번 중에 어디에 해당돼요? 지금 열매가 몇 번? 그것도 4번이 접대와 관련된 거. 그죠? 그럼 여기에다가 받은 세금계산서 매수 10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니, 10이 아니구나. 10대구나. 한 매죠, 한 매. 예. 10대인데, 한 매. 예. 공급가액은요? 400이 되겠죠, 여러분들. 10대 곱하기 40만원 하시면. 자, 그럼 나머지를 여러분들 입력하세요. 여러 보시고, 요거 판단하셔서 입력해 보세요. 2번부터 5번까지. 미리 말씀드리면 판단하셔야 돼요. 공제, 불공제. 여긴 공제만, 불공제만 넣는 거예요. 전액 불공제만.
자, 일단 해볼까요, 여러분들? 이번에 여러분들 업무용 승용차, 우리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몇 인승 이하예요? 8인승 이하, 8인승 이하. 몇 cc 초과? 1000cc 초과. 모두 만족해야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예요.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하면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예요. 둘 다 만족, 둘 중에 하나 만족. 여러분 잘못 알고 계시는 거 바로 잡으려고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는 둘 다 만족해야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로 봐요. 어느 하나를 만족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8인승 이하이면서 1000cc 초과 차량 이렇게 돼 있어요. 이면서.
그렇죠? 가끔씩 이거 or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or 아니 and and. 그래서 우리 모닝하고 레이 있죠? 모닝 레이 있죠? 그 1000cc 안 되거든요. 모닝하고 레이는. 모닝하고 레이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로 안 봐요. 8인승 이하잖아요, 그거. 근데 1000cc가 안 돼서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로 안 본다라는 건 매입세 공제된다는 뜻이에요. 지금은 인승 안 줬잖아요, 여러분. 인승 안 주면 8인승 이하라고 무조건 해석하셔야 돼요. 괜찮? 예. 자, 그러면 얘는 8인승 이하고 1600cc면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맞죠? 맞죠? 우리 시험에는 제조업을 출제하기 때문에 제조업은 무조건 비영업용으로 봐요. 제조업은 영업에 쓸지 안 쓸지 모르죠. 현대차 같은 회사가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동그라미 3번 쪽에 하나 100만 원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얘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유지가 되겠죠. 유지. 수선이니까. 동그라미 되시겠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번은 우리가 여러분들 면세 사업자도 매입세금 부담해요. 면세만 사용할 목적이면 매입세 불공제죠. 매출세 안 내니까. 그럼 여기죠, 여러분들. 면세사업 등 관련 여기요. 여기. 그쵸? 동그라미 3번. 3번은 동그라미 5번에 판매 25만원. 자, 그 다음에 4번은 여러분 우리가 토지만 사용할 목적으로 건물을 사자마자 때려부수면 이 토지의 자본적 지출 관련 매입세액이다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4번은 6번에다가 집어넣으면 돼요. 4번은 동그라미 6번에 판매 1,000만 원. 그러니까 사옥을 신축할 예정이다라는 건 난 땅만 필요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건물이 있으니까 건물 사자마자 때려 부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5번 조심하셔야 될 게 여러분들 우리 세금 계산서에 필요적 기재사항 있죠. 세금 계산서에 반드시 적혀야 되는 사항 있잖아요. 그게 누락되면 매입자는 매입세 불공제돼요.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세금 계산서에 필요적 기재사항이 아닌 게 누락되면 괜찮아요. 그럼 공제 가능합니다. 그럼 매입자는 뭐가 있어야 돼요? 세금 계산서에 사업자 번호는 있어야 돼, 무조건. 알죠? 근데 사업자 번호가 아니라 이거 대표 종업원 주민등록번호로 됐잖아요. 그렇죠? 이건 필요적 기재사항이 잘못된 거죠. 누락된 것도 불공제고 잘못된 것도 불공제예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동그라미 1번 쪽에 집어넣으면 돼. 필요적 기재사항 누락되거나 잘못된 거. 그래서 환매 200. 됐죠? 자, 이거는 저자분이 그래도 좀 쉽게 만드신 문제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푸실 문제, 좀만 좀 시간 좀 주세요. 기출문제집 370페이지. 기출문제집 370페이지 갑니다.
자, 기출문제집 370페이지. 네, 문제 2번에 1번입니다. 370페이지에 문제 2번에 1번. 회사는 970번 가시면 돼요. 970. 홍도산업. 네. 370페이지 2번에 1번.
자, 보실게요. 하신 것 같으니까. 자, 일단 여기 문제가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그냥 이렇게 시험에 딸랑 나와요. 이거를 판단하셔야 돼요. 자, 보니까 일단 여기에서는 우리 불공 쪽만 입력을 해줘야 되겠죠. 불공 쪽만. 자, 그래서 한번 들어가, 날짜가 10월부터 12월 2기 확정이니까 해보면, 자, 일단 10월 5일은 누가 봐도 불공이에요. 업무 관련 없으니까요. 그럼 사업과 관련 없는 요 2번 쪽에 집어넣으시면 되겠지. 2번 쪽에. 네, 환매고 40만원. 아, 환매고 350만원. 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10월 20일자인데요. 요거는 우리가 작성일자는 10월 20일인데 실제로 받은 날은 12월 1일이다 그 말이죠, 여러분들. 그럼 이건 딱 봐도 지연수치죠, 지연수치. 그래서 지연수치예요. 다음 달, 아니, 20 확정신고기 우리 10월 20일이면 요때 우리가 공급을 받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럼 2기 확정신고인 다음 연도 1월 25일까지 전에는 받은 거죠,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받은 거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입세 공제 가능합니다. 지연수치니까요.
그래서 얘는 입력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0월 26일은 여러분들 990cc잖아요. 그죠? 요건 비영업용 소형승차 아니죠? 그래서 얘는 매입세 공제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11월 14일자는 접대죠, 접대. 예, 딱 봐도. 그래서 접대 쪽에 판매 금액은 500만원. 맞죠? 500만원. 500만원 맞구나. 500. 자, 그 다음에 12월 18일자는 12인승 보이시죠? 여러분 12인승. 그죠? 그럼 12인승이면 8인승 넘기 때문에 얘는 해줘야 매입세 공제 가능하고. 그 다음에 12월 19일은 우리가 토지와 관련돼 가지고 매입세 부담한 거죠, 여러분들. 그렇죠? 측량을 해야지만 토지를 원하는 용도 쓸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얘는 토지의 자본적 지출 관련 매입세액이다 라고 불러요. 그래서 얘는 6번에다가 판매 100만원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꼭 공제, 불공제 좀 조심하시고. 자, 우리 10분 쉬셨다가요.